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 리스트 MC 김승주입니다. 오늘 함께하실 두 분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의 제자 대국당의 용해장군입니다.
선생님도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천지신명을 모시고 있는 황후신궁 심소정입니다.
또 두 분의 의견이 오늘은 어떻게 나뉘어질지 아니면 일치를 하게 될지 또 기대를 하면서 오늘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 그리운 그 이름편으로 제가 맡은 인물은 가수 임윤택 씨입니다. 사실 오랜 시간 동안 무명 생활을 했었지만 슈퍼스타 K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울랄라 세션이라는 밴드의 리더인데요. 두 분 선생님께서는 울랄라 세션 그리고 임윤택 씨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나요, 선생님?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어떤 그룹의 리더인지만 알고 있어요.
네. 그렇게만 알고 계셨고 선생님은 어떠세요?
네네.
네, 저도 울랄라 세션은 조금 알고 있죠. 왜냐면 음악을 좀 많이 좋아하니까.
네네네.
<laughs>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2011년 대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K3. 수많은 참가자가 모인 오디션 프로그램장에서 유독 눈길을 사로잡는 참가팀이 있었습니다. 노래를 잘하면 끼가 부족하거나 춤을 잘 추면 오히려 노래 실력이 부족하는 등 한 가지가 뛰어나면 다른 부분에서 약점을 보이던 다른 참가자들과는 달리 노래면 노래, 화음이면 화음, 안무부터 종합 퍼포먼스까지 그 어느 하나 결점을 보이지 않는 완벽한 팀 울랄라 세션. 결국 1위라는 우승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우승에는 팀의 리더였었던 임윤택 씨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당시 임윤택 씨가 위암으로 투병 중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병마와 싸우면서 자신의 팀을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은 뒤 세상을 떠난 고 임윤택 씨. 그는 1980년 11월 15일생 원숭이의 띠라고 하는데요. 그는 이렇게 병사로 많은 팬들의 곁을 또 가족들의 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을까요, 선생님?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아니죠. 자기가 태어났을 때는 70이 넘게 살아갈 수 있는 자기 사주를 갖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이 사람은 그러니까 한 1, 2전쯤 어디를 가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상가집을 갔다 왔겠죠.
네. 네.
거기서 먹지 말아야 될 자기가 내 운때하고 좀 안 맞다 보니까 음식을 먹어서 그 음식이 주당이 되면서 그게 암으로 발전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이 남 대신 이 사람은 대신 간 거죠.
아니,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었던, 예상치 못한 이 답변을 선생님이 해주시니까 제가 깜짝 놀랐는데, 선생님은 보시기에 좀 어떠신가요?
나는 이 집안에 암으로 가신 분이 있다.
네. 조상 중에.
조상에서 암으로 가시다 보니까 이 센 말 맞다나 주당이면 먹는 거 상가집에 갈 때 솔직히 선생님들 이렇게 다니면 그렇잖아요.
네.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예방법을 우리가 가르쳐 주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섞여 있고 이 집에 암으로 가신 분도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내 수에 내가 딱 걸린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긍정적인 마인드고 진짜 생각하는 것도 글을 쓰는 것도 참 잘 쓰고 이쁜데 좀 안타깝다.
네. 아니, 일반적으로 이제 뭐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의 죽음을 두고 아쉽다 아쉽다 말을 했었는데, 아, 그 길을 좀 비켜갔으면, 선생님들이 해석을 해주신 대로 그 길을 비켜갔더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또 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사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자. 이게 울랄라 세션의 영원한 리더이자 단장, 그리고 정신적 지주였던 임윤택 씨의 좌우명입니다. 앞서 선생님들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시한부 판정을 받은 이후에도 꿈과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었고요. 덕분에 울랄라 세션은 많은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임윤택 씨가 세상을 떠난 뒤 이 울랄라 세션은 별다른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히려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2위를 했었던 버스커버스커라는 밴드가 더 많은 음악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뭐 울랄라 세션의 멤버들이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만 예전의 명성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힘들죠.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리더가 에너지가 엄청 강했잖아요.
네네.
그 에너지가 지금 다 사그라들고 묻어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그 명성을 얻어서 가기는 너무 힘들죠. 왜냐면 그 사람 진짜 하나의 어떻게 보면 그 팀의 리더이지만 지주 역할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게 그 지주가 땅에 떨어졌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 길은 이제 없죠.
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임윤택 씨의 힘과 그 영향력이 진짜 컸었나 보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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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지금 우리 같은 사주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힘이 넘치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그 케이팝 춤이고 노래고 아프면서 진통제를 맞으면서 그 열정적인 그런 표현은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선생님들과? 네네네.
아프면 나 다 우리 다 이러고 있지.
그 진통제를 맞으면서도 진짜 죽을 각오를, 이 삶을 내가 사는 암이라는 거는 이 사람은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 삶을 다 불태우자는 그런 의미로 그래서 먹으면서 이렇게 딱 요런 이거를 먹으면서까지도 당이 약을 먹으면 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쓰니까 이런 단 거를 좀 먹으면서까지도 자기 몸을 열정을 태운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세 사람 모두 안타깝다, 안타깝다 하는 임윤택 씨의 죽음. 2013년 2월 11일 향년 32세 나이에 임윤택 씨는 고인이 됐습니다. 사실 그는 자신의 장례식장을 슬픈 장례식으로 만들어주지 말라, 만들어가지 말라 이러면서 울랄라세션 멤버들과 친구들에게 장례식에서 춤을 추면서 파티 분위기를 만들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임윤택 씨의 장례식은 그의 후배 또 친구들이 댄스 배틀을 벌이면서 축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다고 하죠. 근데 예전부터 우리 어르신들이 장례식장에서 뭐 화투를 치기도 하고 일부러 웃거나 좀 떠들기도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장례식장 하면 저희가 왠지 조용해야 하고 좀 정숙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 선생님께서는 이런 장례식장의 분위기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이실까요, 선생님?
솔직히 이 사람은 나이도 어리고 뭐 어른도 아니고 그죠?
네.
이제 30대 초반인데 그냥 이 사람이 케이팝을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자기가 소원이었고 유언이었으면 한번 해줄만 하죠. 뭐 꼭 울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그래서 춤 한번 춰야지 이렇게 케이팝 나는 오늘 몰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은 어떠세요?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옛날부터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지금은 100세 시대고 옛날에는 70만 넘어도 호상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렇지요.
맞아요, 맞아.
그죠? 그러니까 호상을 치르면 전부 잔치를 한다고 그랬어요. 이 사람이 참 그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너무 자기가 진짜 젊은 나이에 어떻게 보면 요절을 한 거거든요.
현명하다?
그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 가는 길을 누군가가 울어주는 게 아니라 웃어주면서 즐겁게 환호를 해주는 그 길이 오히려 이 사람을 가는 길에 더 좋았을까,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저는 한편으로 이야기를 들으면서 남겨진 사람들이 느낄 슬픔을 떠나면서까지 덜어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럼요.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임윤택 씨에게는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딸이 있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사실은 임윤택 씨가 죽기 1년 전쯤에 딸이 태어나고 딸하고는 불과 1년 정도밖에 함께 생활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사실 아이 같은 경우는 무슨 기억이 있겠습니까? 기억 못하겠죠.
그렇죠.
하지만 아빠인 임윤택 씨 입장에서는 떠나면서 그 딸의 모습이 얼마나 눈에 밟혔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그런 의미에서 또 임윤택 씨의 자녀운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선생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이 자손은
네.
아빠의 영향을 받아서 이쪽으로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왜냐하면 이 임윤택 씨가 긍정적인 마인드도 많이 갖고 있지만 굉장히 힘이 넘친 친구예요.
네.
그래서 이 자손이 그리고 엄마가 그렇게 키울 것 같고 주위에 지인들도 많이 도움을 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자녀운이 좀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썩 좋지 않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네.
자식 태어나고 1년 후에 아빠가 사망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자식을 운을 본다 그러면 부모를 갈라놓는 운이거든. 사람이 살아가면서 엄마 아빠가 있는 상태에서 진짜 성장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가면 좋은데 그 태어나면서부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뭐 살아가는데 자기가 진짜 단명사주였다 그러면 아빠가 이만큼 했던 거를 내가 다 갖고 진짜 뭐 80이 넘고 90까지는 살 수 있겠지만 자기 사주풀이대로 한다 그러면 그러질 못하거든요.
네. 네. 네.
힘들게 걸음걸음 해서 올라가야 되고 아마 엄마가 되시는 분이 제가 볼 때는 뭐 연예계 쪽은 솔직히 안 쳐다볼 것 같아.
네.
근데 그 끼는 진짜 아버지에 대한 끼는 자식이잖아요.
그렇죠.
닮을 수밖에 없겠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누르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 남겨진 자녀가 가는 길에 대해서는 두 분이 또 같은 생각이시지만 그 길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또 다른 견해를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AI를 통해서 고인들을 불러내고 또 고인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선보이고 있잖아요.
맞아요.
사실 임윤택 씨의 목소리, 행동을 넣어서 생전 모습과 똑같게 이 AI를 복원해서 가족들과 만나는 시간을 갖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두 분께서도 영을 불러내서 영가와 또 가족들을 만나게 해주시잖아요.
네.
앞서 설명드린 이 AI를 복원시키는 이 방법이 두 분이 하시는 그 영을 불러내는 것과도 같은 효과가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같은 효과가 있는데 단지 감정 전달은 AI는 딱 절제가 돼 있잖아요.
네.
그죠? 근데 저희가 혼을 부르고 영을 불러서 했을 때는 그 표현을 이 몸으로 제대로 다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네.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보는 반면 어떻게 보면 그 좋은 감정이 계속 가면 좋은데 이걸 또 역효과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또 그 생각도 해요.
네. 오히려 그 부분에 대한 걱정도 존재한다.
그럼요. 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 AI는 사람이 봤을 때는 이렇게 무대에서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뭐 마네킹처럼 이렇게 그 혼을 담아서 소리까지 다 하지만 우리네는 만나고 싶으면 혼을 실어서 목소리만 갖고 가는 거지 그 그림처럼 똑같은 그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는 게.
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이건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그래도 정말 그립고 진짜 한 번만 딱 보고 싶다고 하면은 그 이 AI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시점에 좀 궁금한 게 이렇게 영가를 불러내서 선생님들이 가족들과 만남을 이렇게 주선을 해 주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그 이후에 남겨진 가족들의 그리움은 저는 어떨까? 더 깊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가족들이 오히려 이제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실지 그게 조금 궁금해졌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혼을 실어서 얘기를 하면 얘기를 다 해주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왜냐면 내가 듣고 싶었던 말, 내가 하고 싶었던 말 이렇게 하고 나면 본인들인데 뭔지는 몰라도 듣지도 못하고 가슴에 이렇게 응어리가 져 있는 걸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혼을 실어서 다 얘기를 해주면 마음이 좀 진정이 되고 후련하죠.
음. 음. 네, 네. 후련? 어.
속이 답답한 걸 다 풀고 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이제 끝마무리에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어떻게 어떻게 해라, 고만 나를 잊어라, 이제 이러면서 하니까 좀 정리가 되죠.
네. 음.
어.
그렇죠.
선생님은 어떤 분들 만나보셨어요?
저는 지금까지도 기억에 이제 남는 분이 딱 한 분 계세요.
네.
왜냐면 태어나면서 그냥 아기는 태어났고 엄마는 이제 별세를 하다 보니까 엄마 존재 자체를 몰라요.
음. 그렇죠.
그죠?
네.
근데 키워주신 엄마가 자기 친엄마인 줄 알고 살았는데 결혼을 해서 40년 정도 사셨는데도 그 엄마가 별세를 하시면서 남긴 말이 사실은 네가 내 친자식이 아니다.
음. 네. 얼마나 충격이었을까.
예. 그래서 이제 너무 힘들어해서 여기저기 이제 많이 이렇게 이제 다니셨다고 하면서 저희 집에 오셨어요.
네.
그래서 하는 말이 툭 던진 말이, 선생님, 나는 그런 엄마가 있는 존재도 몰랐는데 근데 왜 자꾸 요즘은 들어서 궁금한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성씨도 모르고 진짜 아무것도 모른대요.
네, 네. 어.
그분 어머님을 일을 하면서 청을 해가지고 진짜 몸을 실어서 그 자손한테 엄마가 한풀이를 하는데 그 촬영을 하면서 그 행사를 하면서 다 울었어요.
네. 어.
왜냐하면 그 표현을 어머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진짜 뱃속에서 담고 있다가 자기는 낳자마자 돌아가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키워보지 못하니까 이렇게 아기를 안고 갓난 아기를 안는 흉내를 하시면서 그렇게 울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여기가 너무 어떻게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딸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엄마 성씨를 몰랐다 그랬잖아요.
음. 네. 네. 네.
물어보라 그랬어요. 내가 엄마 성씨가 뭔지 고향이 어딘지 물어봐라.
음. 네.
그랬더니 성씨하고 고향을 딱 얘기를 해줘서 한번 진짜인지 우리 가보자.
음.
그래서 이제 같이 갔었어요.
음.
근데 전남 화순을 가니까 외삼촌이란 분이 거기 살아 계세요.
네. 맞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외삼촌이 낫다는 것만 알았고 동생이 죽어서 몰랐는데 이렇게 내가 진짜 오래 살다 보니까 너를 볼 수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고맙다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태어나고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한 소리가 있어요.
네.
선생님, 나 이제 궁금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잠을 편하게 자요.
네.
그 소리 듣고 그래, 이러니까 무당을 하는가 보다.
사실 기술이 발전하면서 AI를 통해서 우리 곁을 떠난 가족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반가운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선생님들이 하시는 부분과는 분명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설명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두 분과 함께 그리운 그 이름에 대한 이야기 나눈 시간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올바른 선택과 또 가장 성공적인 삶은 무엇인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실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험난한 세상을 살면서 옳고 그름 사이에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들러 리스트가 시청자 여러분께 삶의 나침반 혹은 지침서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는 프로그램이 되기 위해서 저희도 준비하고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 리스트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새로운 미스터리한 사건과 인물들로 다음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